오늘은 여조각가님이 꾸미시는 행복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. 주부님이자 여사님이시고 또 조각가이십니다. 아주 이게 세멘트로 했다는데 아주 잘 해놓으셨어요. 낯선 덩어리라고 합니다. 이름이. 여기도 작품을 해놨습니다.
작품명이 있어요, 여기.
그 위에는 조그만 동산을 만들고 또 야생화도 심고 또 소나무가 아주 특수목이 그림같이 앉아져 있습니다. 대지는 400평, 집은 한 80여 평 되는데 원목으로 지어서 치장을 했습니다. 들어가는 길도 경사지입니다. 이게 경사지를 최대한 살렸어요. 해서 대리석으로 계단을 만들고 양쪽에 꽃잔디를 심으셨습니다. 한쪽에는 주목이 한 키가 3m, 폭이 한 2m 되는 주목으로 울타리를 했습니다. 조각가님이 꾸미시는 정원이십니다. 작품들을 진열해 놓으셨어요. 평생에 걸쳐서 정원과 조각 작품을 작업을 계속 해오셨다고 하십니다. 앞에는 둔덕을 만들고 동산을 만들어서 조각작품과 나무를 심으셨습니다. 소나무가 특수목입니다. 키가 한 4m, 폭이 한 6m 되는데 전지를 아주 잘하셨어요. 아주 오래된 나무 같습니다. 밑에 지름이 한 30cm 정도 되는데 밑에는 맥문동을 심었습니다. 맥문동이 둘러싸여 있군요.
그 옆에는 작품을 놓으셨습니다. 여사님의 작품을 놓으셨어요. 그 뒤에는 자작나무를 심었습니다. 백자작입니다. 그리고 울타리는 쥐똥나무로 했습니다. 여기도 어떤 작품을 놓으셨어요. 여기도 소나무를 심고 키가 한 3m 50, 폭이 한 6m 되는데 특수목입니다. 아주 전지를 잘 하셨어요. 소나무가 밑에 지름이 한 30cm, 아주 오래된 특수목 같습니다. 분재형으로 키웠는데 이제 여조각가님이 나무에 대해서 커다란 상식이 없어서 이렇게 나무가 커졌다고 합니다. 밑에는 맥문동이 또 둘러싸여 있습니다. 직접 여조각가님께서 잔디에 풀도 뽑고 야생화도 심고 그러신다고 하십니다. 여기는 자연석을 놨고요. 여기도 조각 작품을 놓으셨습니다. 이거 뜻과 형상에 대해서는 보시는 분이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 뒤에도 조각 작품을 놨습니다. 여기는 둔덕이 조금 높군요. 여기도 특수목인데 키가 한 3m, 폭이 한 4, 5m 정도 되는데 아주 전지를 잘 하셨어요. 나무도 아주 잘 키우셨습니다. 밑에는 이것도 한 30cm 정도 되는데 이끼가 또 보이는군요. 맥문동으로 밑에는 꾸렸습니다. 아주 보기 좋게 하셨습니다. 집 앞에도 화단을 꾸리고 여조각가님께서 여기 방울토마토도 심고 부추도 심고 여러 가지를 심으셨습니다. 수국도 있고 현관에 들어가는 데는 또 단풍나무를 두 줄을 놨습니다. 여기 또 정원을 관리하는 또 호수가 있군요. 여기서 전체를 한번 볼까요? 그러면 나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울타리도 쥐똥나무로 아주 다소곳이 잘하셨습니다. 나무가 아주 대단히 좋아요. 소나무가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. 조각작품과 나무가 아주 어울리는군요. 오늘은 대지 400평에 집이 80평인 여조각가님이 손수 꾸미는 정원을 방문했습니다. 아주 정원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특수목 소나무는 아주 뜻깊은 소나무 같습니다. 오늘 감상 잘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